예를 들어 봅시다. Y는 로그 삼에 이 엑스 빼기 오 플러스 삼 이렇게 봅시다. 됐죠? 이 그래프의 점근선 이게 뭐야? 얘가 뭐보다 크기 때문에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x는 뭐보다 커야 돼? 그지? 그래서 점근선이 뭐가 되는 거야? x는 이분의 오가 되는 거야. 이분의 오를 기점으로 오른쪽에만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이 말이라고. 얘가 절대로 될 수 없다 이거지. 다시 말해서 점근선이란 것은 말이야, 얘가 아무리 복잡해도 관계가 없어요. 그냥 쟤가 뭐보다 크기만 하면 돼. 영보다 크게 되는 그 범위를 구해서 x 범위를 구하면 된다고. 그럼 다시 말해서 얘가 얼마일 때야? 영이 되는 순간이 뭐가 되는 거야? 점근선인 거야. 얘가 영이 될 수 없으니까 점근선이라고. 이해돼요? 좋습니다. 그럼 너를 아는 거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봐. Y는 로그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라 해보자. 말이 안 되나? 이렇게 해보자. 이런 그래프의 점근선을 구해봐. 해봐. 점근선 어떻게 됐어? 쫄지 마시고 하라니까. 개념을 살리면 된다고. 얘 점근선은 뭐가 될까? 두 개인 거야, 두 개. 왜? 개념이 그런 개념. 왜 이게 점근선이냐? 얘의 정의역 때문이라고. 얘가 정의역이 어떻게 되는데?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라는 진수가 영보다 커야만 로그가 정의된다고. 돼요? 이거 풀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럼 어떻게 돼? x 플러스 일에 또 뭐가 되나? x 빼기 오가 영보다 크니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x는 오가 되는 거라고. 무슨 말이냐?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와 x는 오인 쪽 오른쪽에만 그래프가 있어야 한다고. 그럼 점근선이 뭐야? 이게 점근선인 거야. 이게 점근선이라고. 이게 점근선. 그래서 얘는 그래프를 그릴 수는 없지만 이 그래프의 점근선은 몇 개다? 두 개인 거야. 돼요? 점근선의 개념이 그렇단 거야. 정의역 때문에 생긴 게 점근선이다 이거지. 그러면 이제 해보자고. 자, 이 에프엑스 그래프가 있어. 이 에프엑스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 자, x축과의 교점 어떻게 구해? 어떤 그래프의 x축과의 교점 우리는 y절편이라 하지 않냐? 맞지? 맞아요.
y절편 어떻게 구하냐? 아, y절편 아니지. 무슨 절편이야? x절편 어떻게 구하지? y도 영을 넣으면 되지. y가 영이 되려면 이게 얼마가 돼야 돼? 이게 일이 돼야 되잖아. 그 말이야. 맞잖아? 그러니까 뭐가 돼? bx 마이너스 일 얼마가 되는 순간? 일이 되는 순간인 거야. 저게 x절편이에요. 그럼 x가 얼마야? x가 b분의 이가 되는 거지. 어. 다시 말해서 x절편은 b분의 이, 영이라는 점이 되는 거야. 돼요? 좋습니다. 이 그래프에 점근선을 구하라네? 점근선? 얘가 얼마가 되는 순간? 영이 되는 순간. 다시 말해서 ax 빼기 일이 영이 되는 순간이 점근선이다 이거지. 얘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영이 될 수 없잖아. 그 이때 x는 얼마가 돼? a분의 얼마가 되나? 일이 되는 거지. 이게 점근선인 거야. 됐어요? 자, 개념만으로 풀어갈 수 있다고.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이 점근선 위에 이 점근선 위에 이 점이 있어야 한다 이거지. 여기 있다는 거지, 여기. 이 말이잖아. 맞아요? 맞아요? 무슨 말이야, 그러면? 얘나 얘나가 어떻다는 거야? 같다는 거지. 여기 있는 모든 점의 x좌표는 a분의 일이라잖아. 이 점이 여기 있단 말이 그 말인 거지. 맞잖아. 뭐라고 식을 세울 수 있어? 뭐랑 뭐랑 같다? b분의 이랑 뭐랑 같다? a분의 일이 같다는 거야. 그러니 b는 얼마가 된다? 이가 되는 거지. b가 이니까 답이 이 번 아니면 삼 번인 거야. 그럼 도대체 뒤에는 범위는 도대체 어떻게 계산한 거냐 이거지. 넌 뭐지? 이 뜻인가 말이야. 쫄지 마시라고. 제가 우리 문제 푸실 때 한 번도 쓰지 못한 정보가 어디 있어요? 문제 읽었을 때. 내가 지금 문제를 풀면서 이 사람이 준 정보 중에 한 번도 쓰지 않은 상황, 상황이 있다고. 어디야? 여기 있잖아. 이걸 쓴 적이 없잖아. 중요한 게 수학은 정보를 쓰는 거야 그냥. 그럼 내가 답이 안 나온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머리가 나쁜 게 아니고 아직 정보를 다 못 쓴 거야. 정보를 쓰는 게 곧 수학이라고. 그럼 내가 지금 답을 못 냈다는 말은 이 정보를 쓴 적이 없으니까 여기서 답을 내셔야 된다고. 자, 근데 뭐라고 했냐면 이 사람은 이 정보를 줘놓고 A의 범위를 구하래. B도 아니고. 어? A는 뭐보다 큰데? 영보다 크잖아. 뭐보다 작고? 일보다 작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있잖아.
B가 누구라고 했어? 이에이라고 했잖아. 여기 B 대신 뭘 집어넣어보라 소리야. 이에이를 넣어봐야지. 그럼 새롭게 여기서 범위가 생기잖아. 맞아, 맞아. 뭐가 돼야 돼? 이에이가 뭐보다 커야 돼? 일보다 커야 되잖아. 그러니까 범위가 어떻게 돼? 이분의 일보다 어떻다는 거야? 그 범위가 있다는 거지. 그런데 A 자체는 항상 뭐보다 작아야 돼. 그럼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A 범위가 얘가 답인 거야. 그 답은 삼 번인 거지. 이해돼요? 자, 이거는 그래프를 그릴 이유도 없죠. 그냥 개념을 쓰면 답이 쏙 튀어나온다고. 뭐, 뭐, 뭐 한 열 개 정도 학교 시험 치면 여섯 개 정도 학교 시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야. 그죠? 음, 별로 어렵지 않지? 해결할 수 있겠죠?